안녕하세요. 현생수다 플랜제이입니다. 십일월 월요일은 정말 <laughs> 그러니까 일 일, 이 일은 어, 주말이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어, 월요일 십일월이 이제 시작되었잖아요. 아, 유독 다른 월요일보다 이번 <laughs> 달이 바뀐 월요일이 유독 더 힘이 드네요. 진짜 <laughs> 집안이 거의 무슨 전쟁 난 것처럼 <laughs> 눈을 뜨고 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정말 <laughs> 물건들이 막 제자리에 안 있고, 그러니까 집안이 정리가 안 된 상태인 거예요. 폭격 맞은 것처럼. <laughs> 제 유일한 낙이 커피를 타먹는 거거든요. 그걸 통해서 이제 여유를 갖고 정신적인 <laughs> 수양을 쌓고 카페인의 기운으로 하루를 버틴답니다. <laughs> 대부분의 직장인들이나 어머니들, 엄마들이 그렇죠. 요즘 시대엔 커피를 안 마시면 살아갈 수 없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모두들 얼마나 힘들면 <laughs> 커피를 이렇게 하루에 두세 잔을 먹으면서 버틸까 하는 그런 안쓰러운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이렇게 풍요로운 시대인데 왜 이렇게 늘 바쁠까? 그렇지 않나요? <laughs> 한국 그 월 수입도 더 높아지고 환경도 더 나아지고 더 풍요로워지는데 왜 개개인들은 삶이 정신적으로 피폐해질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들면서 오늘 월요일의 아침도 <laughs> 왜 이렇게 힘들까? 라는 푸념을 한번 들어보면서 시작해 봅니다. 매월 달이 바뀌는 첫째 주 월요일에는 제가 일을 조금 더 평소보다 많이 해요. 침구 정리를 더 많이 하거나, 그러니까 패드나 뭐 이불 베개를 교체해 줄, 주거든요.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론 틈틈이 상태를 봐서 교체를 해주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어, 매월 일 일 날 아니면 매월 첫째 주 월요일 날 이렇게 교체를 해주고, 칫솔도 한 달에 한 번 교체해주는 날이고, 전반적으로 매월 첫째 주 월요일은 왠지 모르게 바쁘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laughs> 여러분도 그렇죠? 마음이 새롭게 시작하면서 기분이 좋기도 하다가도 새로운 걸 좀 도전해야겠다 으쌰으쌰 하다가도 아, 뭔가 되게 지치는 그런 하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laughs> 말씀드리면서 십일월 가계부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십일월 일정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십일월은 음, 이미 이틀이나 지나가긴 했지만 원래 건강검진이 있었는데 십이월로 미뤄놨고요. 그 다음 가족 생일이 두 명이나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이 있고 아이 성장 촬영하는 날을 잡았어요. 그래서 십일월 십오일쯤에 평창을 가야 됩니다. 이런 행사들이 있네요. 그리고 김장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저는 이제 친정 부모님한테 김치를 조금 얻어먹을 예정이고 시댁 쪽은 남편이 가서 도와드리고 얻어올 예정입니다. 저는 이제 아이랑 같이 있을 예정이고 남편이 저희 집 대표로 희생을 하는 거죠. <laughs> 어, 남편도 가사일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됩니다. <laughs> 힘쓰는 거라도 참여를 해야죠. 생일에는 이렇게 두 명이 있는데 비타민 구매는 이미 시월에 했었고 식비만 이제 지출을 하면 되는 거고요. 촬영은 이제 예약금 빼고 숙박비, 주유비, 식비, 기타 등을 해서 대략 오십만 원을 생각하고 있고 결혼식 축의금 십만 원 정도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십일월에도 정말 <laughs> 경조사 기념일이 꽤 있어서 큰 금액이 들어가겠네요. 어, 남편이 옷을 또 원하고 있고 양말도, 어, 사야 될 것 같고 잠옷을, 아이 잠옷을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에 내복으로만 입었었는데 이제 크다 보니까 이제 한 살 한 살 먹어가다 보니까 잠옷을 <laughs> 입고 싶다면 몸에 딱 맞는 게 이제 불편해지나 봐요. 그리고 이제 생필품류 있고, 네, 그렇게 있습니다. 들어갈 예정입니다. 십일월 고정지출에는 영고정비, 예비비, 목적성 저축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는데 이십만 원, 십만 원, 팔만 원 매월 기본으로 들어가는 금액이 있고, 어, 월 고정비가 금액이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영상에 담아놨는데 제 핸드폰비랑 뭐 여러 가지 금액이 조금 더 이제 고정으로 들어가는 금액이 낮아져서 추가로 영고정비, 예비비에 이렇게 넣어줬어요. 칠만 팔천 원, 십만 원 나눠서 금액을 맞춰서 넣어줬고, 목적성 저축에는 기본으로 팔만 원, 그리고 생활비는 역시나 이번 달에도 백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현금 챌린지를 하면서 평균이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었어요. 이번 연도 사 개월 평균 한번 내봤어요. 그랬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식비에서는 오십사만 원을 평균으로 썼더라고요. 육십만 원보다 확실히 많이 내려갔고, 외식비 같은 경우는, 음, 십오만 원인데 이십만 원으로 평균이 늘어났어요. 슬금슬금 배달 음식이 늘지 않았나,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간식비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간식비를 많이 쓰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생필품비도 생각보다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십오만 원. 그래서 이거를, 어, 변경을 해줘야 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꾸민비도 생각보다 적게 쓰고 있어요. 교통비는 적게 쓸 때는 오만 원 쓰는 것 같은데 이게 가끔씩 한 번씩 이게 오버가 되면서 칠만 원이 나오는 것 같고, 건강비, 건강비도 비타민 때문에 좀 늘지 않았나. 오히려 문화교육비가 많이 쓰질 않더라고요. 이 문화교육비가 가끔 아이 학교 준비물을 쓰는데, 어, 준비물이 크게 들지 않는 것 같아요. 보통 먹는 거를 사는데 아무튼 생각보다 이 금액을 많이 쓰지 않는다. 원래 책 같은 거 살 때도 이 항목에서 써주는데 요즘에 아이가 용돈으로, 아이 용돈으로 책을 구매할 때도 있고 도서관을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이 문화교육비를, 어, 많이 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월에는 이렇게 예산을 바꿔보았습니다. 식비에는 오십만 원, 외식비는 간식비 포함해서 이십만 원, 생필품비는 십오만 원, 꾸민비는 십만 원, 교통비 칠만 원, 건강비 오만 원, 그리고 문화교육비에서 오만 원으로 해주려고 합니다. 비타민을 이번에 구매를 안 할 거라서 오만 원이면 충분히 쓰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그걸 고려해서, 어, 짜보았어요. 맞는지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맞네요. 백십만 원. 그러면 네, 십일월은 이렇게 이 예산에 맞게 소비를 해보도록 하고, 아무래도 경조사가 많기 때문에 십일월에도 어, 계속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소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십일월 일 주라고 하기도 애매하긴 한데 일, 이 일이 지나갔잖아요, 주말에. 그래서 저는 한 주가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일요일이긴 한데, 음, 십일월은 오 주로 그래서 잡고 첫 주를 일, 이 일 주말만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laughs> 예산을 잡아서 한 주를 소비를 했어요. 일, 이 일 같은 경우는 이틀밖에 안 되는데도 지금 굉장히 많이 소비를 했습니다. 구만 칠천삼백칠십이 원을 소비를 했어요. 예산은 이십사만 원으로 잡았었는데요. 이틀 치고는 정말 많은 예산인 거죠. 근데 매월 초에 생필품 같은 경우는 미리 사는 편이에요. 그래서 조금 높게 잡았고, 주유 같은 경우도 삼만 원을 잡았었는데 부모님 댁에도 갔다 오고 콘서트도 갔다 오는 이유로 초에 한꺼번에 넣자 해서 사만 원을 넣었습니다. 음, 식비에서는 삼만 팔천삼백오십 원, 외식비는 사만 육천삼백 원, 간단하게 점심을 먹었고요. 생필품비, 여기 세탁소가 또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리고 꾸민비, 양말, 교통비 사만 원 이렇게 해서 십구만 칠천삼백칠십이 원이 들어갔고, 이 경조사는 이제 생일자가 두 명 있다 그랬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녁도 같이 먹고 케이크를 먹고 이제 파티를 하다 보니 이십팔만 천오백칠십 원이 나왔습니다. 이걸로 이제 경조사는 거의 이제 끝나가는 것 같아요. 예산이 이십사만 원이었는데 이번 주 잔액은 사만 이천육백이십팔 원이 남아서 좀 찝찝하게 성공을 하긴 했어요. <laughs> 그쵸? 이틀밖에 안 됐는데 예산도 높고 그래도 다행히, 어, 외식비에서 선방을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롯데타워몰에서 정말 간단하게 먹었어요. <laughs> 커피도 안 먹고. 그래서 이제 이 예산 안에 쓰지 않았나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하면서 쓰게 됩니다. <laughs> 성공을 했고, 두 번째 주. 두 번째 주는 이제 칠 일 완전한 한 주죠. 식비에서 십만 원, 외식비에서 오만 원, 생필품비에서, 어, 이만 원, 꾸민비 삼만 원, 교통비 이만 원, 건강비 만 원, 문화교육 만 원 해서 예산을 이십사만 원으로 잡았어요.
이번 한 주는 특별한 행사나 기념일이나 뭐 야외 활동은 없을 것 같아요. 지난주에 이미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제 잠시 쉬어가는 타임으로, 시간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매번 나가면 정말 아시잖아요. 그쵸? 나가면 돈 쓰는 거라는 게 <laughs> 자동으로 돈을 쓰게 됩니다. 뭐라도 쓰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좀 쉬어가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다음 주에 이제, 어, 큰 돈을 쓸 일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어, 예산은 이십사만 원을 잡았지만 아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지니까 옷장 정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옷장 정리를 다 하셨나요? 저는 이번 주에 이제 시작이라서, 어, 바쁠 것 같아요. 아, 이 옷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매번 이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옷을 다 펼쳐놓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탁을 한번 하고 정리를 해야 되는 큰 <laughs> 어, 과업이라고 해야 되나요? 큰, 음, 이슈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요즘 감기도 자주 걸리는 것 같은데, 어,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 이제 진짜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내년에 현금 생활을 어떻게 운영하고 어떻게 이제 촬영을 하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될까라는 고민을 슬슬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 꽉 채워서 한 건 아니고 한 유월 달부터 시작한 것 같은데 육, 칠, 팔, 구, 십, 음, 한 오 개월 정도 했죠. 근데 운영을 하면서 이게 진짜 이제 현금으로 생활을 하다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가짜 페이크 머니로 현금을 세고 쓰는 건 빼주고 하다 보니, 어, 제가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한꺼번에 몰아서 하게 되고 보여주는 용도로만 이게 쓰는 것 같아서, 어, 그 부분을 조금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어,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어, 이천이십육 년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내용으로 아마 찾아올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보여주는 것도 내용적인 면에서도 알차게, 최대한 <laughs> 알차게, 어, 여러분들의 공감도 얻으면서 정보도 드리고, 음, 내용적인 면에서도 유익할 수 있을까, 저도 어떻게 하면 챌린지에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투자 관련해서도 아끼기만 해서는 안 되니까 그런 투자 관련된 내용도 함께, 어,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내용을 같이 공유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해보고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